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캠핑 이너스. 어, 대표님이신가요?
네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허락 없이 그냥 지금 막 구경했습니다.
예. <laughs> 네.
어, 근데, 어, 한번 둘러보시죠, 한번.
네.
예, 전체 외관부터.
예.
어, 너무 아담하고, 어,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보고 지금 왔어요.
예. 예, 예.
근데 굉장히 실속형으로 이렇게 만드셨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관심이 있고, 그리고, 어, 사실은 저 우리 그 제가 소개할 그 캠핑사랑 쪽에서는 아직 캠핑에 대해서 마음은 있지만 실행에 옮기지 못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기 지금 왔습니다.
네. 예. 예. 그 요게 이제, 예. 네. 예. 예. 예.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네네네. 예, 예. 요거 지금 케이오아시스 삼백은 이 캐빈 길이가 삼 미터예요.
예.
예, 삼 미터.
삼 미터.
그 다음에 뒤에 폭이 이천오십이요.
예. 이천오십.
예, 이 미터 오 센티미터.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지하 주차장에 이 높이도 이천백육십일에서 이천삼백 정도 되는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요즘은 좀 차 댈 데가 없어요.
예, 예. 네. 음.
요새 캠핑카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그 차 주차할 데가 없어서 저는 좀 지하 주차장에도 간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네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통 에프알피로 제작이 됐고, 이게 통 에프알피로 제작을 한 이유는 뭐냐면 이게 이제 여름에 이게 비가 많이 우천 시에도 이게 그 물이 안 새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패널로 만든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게 실리콘이 경화가 되면서 그 사이로 물이 사실 좀 새거든요.
음.
그다음에 단열도 좋고, 그다음에 겨울에 이제 결로도 안 생기고. 네, 그래서 제가 요 에프알피로 만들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 저도 살짝 그 정보를 듣고 왔는데 이게 지금 통으로 만든 거라고요.
네. 예, 예, 통으로 만든 겁니다.
연결 부위가 없이, 어, 그래서 이제 결로나 이런 것들이 없다는 얘기죠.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누수도 없고.
네.
이 앞에는 지금 트렁크인가 봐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트렁크예요.
어우, 굉장히 큰 공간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무시동 히터. 예, 겨울에 이제 쓸 수 있는 경유로 작동되는 무시동 히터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겨울에도 요즘 캠핑 많이 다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무시동 히터를.
음.
그다음에 요, 예, 예.
아니, 굉장히 물건 많이 들어가겠는데, 그 안에?
이게, 이게 칠백오십 리터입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어떤 그 기능이 있는 것 같던데, 예.
네. 네, 요거는 이제 그 자동차 견인할 때 여기서 이제 그 견인차에 이제 견인하는 견인고리인데요.
네. 네네.
이거 이제 독일의 크노트사에서 만든 이제 견인고리예요. 그래서 이쪽 앞에 보면 이게 고무부츠처럼 생겨 있는 이 부분이 이 앞에 있는 차가 제동을 하면 뒤에 있는 차가 관성으로 밀리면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네. 음. 아, 자동으로?
네네. 예.
어, 그러니까 이 차체 무-, 미-, 저기 무게에 의해서 밀리거나 그런 일이 없겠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게 십삼 핀, 유럽 십삼 핀으로 된 거는 이게 자동차 앞에 차가 브레이크 잡으면 뒤에도 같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게 깜빡이랑 뭐 이제 후진등 그런 것들이 들어오게 한 이런 핀이에요.
네. 음, 네네.
연결, 이제 전기 연결 소켓이죠.
어, 그러니까 앞차하고 연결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네네네. 네.
음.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파킹 브레이크.
네네. 파킹할 때.
주차했을 때, 예.
예. 근데 아까 지금 이거 살짝 끌고 오시는 걸 봤는데 밀리더라고요.
네. 예, 예, 맞아요. 이게 칠백오십 킬로그램 이하라서, 예, 잘 밀립니다.
오. 네. 아, 그러니까 가볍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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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그만큼 그러면은 경차도 끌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예, 레이부터 끌 수 있어요.
레이부터요?
예, 예.
오, 그 뒤에 백미러로 보이나요, 이게?
예, 백미러로 보입니다. 뒷차가. 예, 그 옆에, 옆에 사이드 미러로.
오. 아니, 그러니까 아까 언뜻 느낌에 리어커 끌듯이 그렇게 굉장히 간, 간편하게, 그러니까 가볍게 끌, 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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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놀랬습니다. <laughs> 어.
<laughs> 그 요거는 이제 외부 수납 이제 할 수 있는 서비스 도어고요. 이 밑으로 저쪽하고 연결돼서 긴 짐 같은 거, 뭐 낚싯대 같은 것도, 예, 예, 낚싯대 같은 것도 들어가요.
음, 예. 어, 그러네. 굉장히 큰 또 공간이 나오네요.
예.
어. 지금 이게 오늘 생산이 돼서 지금 인수하실 분이 지금 대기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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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laughs> 야, 지금 따끈따끈한 그런 거네, 이러면.
<laughs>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외부 샤워기인데, 이제 외부에서 물펌프 켜고 이게 하면 물이 여기서 나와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하게 뭐 이게 저 우리 바닷가에 가면 이게 흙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네. 예.
그런 거 이게 씻고 들어갈 수 있게.
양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나요?
양은 팔십 리터입니다.
팔십 리터.
예, 요쪽에 이제 물 청수 주입구인데, 여기 이제 물, 요걸 열고 물을 집어넣으면 돼요.
오, 네.
예, 요, 요 물을 집어넣게 돼서.
음, 아, 이렇게 자체 물통을 이렇게 빼거나 그런 게 아니고, 어, 네네.
예. 예, 예, 예. 안에 내장도 있습니다. 예, 예.
더운 물도 쓸 수 있는 건가?
아, 더운 물은 이제 따로 온수기를 장착하셔야 돼요.
아, 온수기를.
예,
음, 네. 어, 너무 아름다워요, 그 안쪽이.
예. 예. 저는 이제 이 작은 거를 왜 만들었냐면, 요즘은 약간 좀 핵가족 세- 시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연인끼리, 그 다음에 혼자나 둘이서 이제 힐링할 때, 예, 그럴 때 이제 딱 쓰라고 이게 좀 작은 거를 만들게 됐어요.
네네. 예. 네. 네.
예. 예.
대표님이 원래 그 캠핑을 좋아하셨나 봐요.
예, 저 캠핑을 엄청 좋아해갖고, 예, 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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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니어였습니다.
어, 제가 살짝 들은 거지만, 대표님 전직이 항공사 엔지니어, 오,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예, 그래서 저, 예, 저는 아시아나항공하고 노스웨스트에서 근무했습니다.
음. 와, 그러셨구나.
<laughs> 예,
그러니까 그 항공기 엔진을 다룰 정도이시니까 사실은 저 뭐 이런 정도의 그 기계적인 어떤 것들은 뭐, 뭐 완벽하게 그냥 다 꿰고 계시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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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안에 그 저 레이저기나 이런 것들 다 있던데.
<laughs> 예, 그 씨엔씨 고- 기계, 예, 씨엔씨 기계.
그럼, 그럼 설계부터 직접 하시는 거야?
예, 설계부터, 예, 설계부터 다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셨구나. 그래서 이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한번 설명, 예.
저희, 그래서 저희 공장에서는 이제 저기 시트, 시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어, 시트만 빼고, 어, 나머지는 직접 제작하신단 말이죠.
예, 네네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한번 다시 봤어요. 근데 굉장히 꼼꼼하게 그 제품에 대한 어떤 그 요구사항이 어, 캠핑을 다니셨던 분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여름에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이렇게 여기 모기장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바람이 예, 잘 통하게.
어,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사면을 다 열어 놓으면 바람이 통해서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어, 그냥 개방감이 있으면서 어, 모기나 이런 거 전혀 들어올 수 없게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뭐 다른 거 물건을 주고받을 수 있게. 예, 예, 이렇게
어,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거 덧문이 있고.
예, 예, 예.
음, 네. 안에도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여기는 그 후방 카메라인가요? 어떻게?
예, 후방 카메라입니다.
아, 그래요?
예, 뒤에서 오는 차를 볼 수 있게.
그냥 앞차에서 지금 이 약 사이드로 해서 지금 다 그, 저기 확보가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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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예, 요건 백밀러. 그러니까 앞에 별도의 모니터가 하나 또 설치가 돼요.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 거를 또 편하게 볼 수 있게 이렇게 설치된 거죠.
오, 네네네.
예.
음,
네, 여기도 보면 이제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있고요. 예, 전자레인지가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
네.
이게 이제 디씨 냉장고예요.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십이 볼트 배터리로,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켜놨는데 안에 시원하죠, 그죠? <laughs> 예, 여기는 이제 냉장실.
네네. 어, 이거 공간이 아주 조그만 곳에서 되게 알차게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제 수납함.
어, 예.
예, 안에 뭐, 예, 짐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어, 수납함.
여기는 이제 양념통, 예, 양념통 넣을 수 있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미니 선반.
네.
<laughs> 예, 뭐 이런 데 해놓고, 여기도 보면 이제 그 시- 우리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 스피커 같은 거 놓고 설거지 하면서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음, 어, <laughs> 네.
여기 이백이십 볼트 배, 예, 이백이십 꼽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이백이십 볼트까지. 있을 거 다 있네요.
예. 여기도 이제 작은 이렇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어,
예, 여기 수납함 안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소켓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네네. 거기는 지금, 어, 그 안에도요.
예.
오.
예. 네, 여기는 이제 아베나키 그 버너인데요. 요거는 이제 혹시 밖에서 요리할 때는 이렇게 꺼내서 갖고 갈 수 있게.
제가 이거 보고 참 그 <laughs> 무릎을 쳤어요.
예. 예.
이 안에서 사실은 음식을 하면은 어, 조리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밖에 나가서 끌고 그러니까 별도의 것이 필요 없이 얘를 밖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거야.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차가 작다 보니까 이게 이제 요 상판이 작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보조 상판으로, 예, 확장이 됩니다.
오, 그러네요.
예. 요거는 이제 보트에 사용하는 그, 그 멀바우라는 나무로 만들었어요.
어,
예, 요트 같은 데 만들 때.
네.
예.
음,
여기도 냉, 요 싱크대가 사실 요 작은 사이즈의 카라반 치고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물펌프를 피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네. 음,
예, 이렇게 물이 나오고요.
어,
이게 이제 압력이 딱 되면 이제 펌프가 멈추고요. 예.
어, 그 펌프 소리네, 조금 아까.
예, 예, 예.
예. 그게 계속 나는 건 아니죠, 그게.
예, 이게 쓸 때만 납니다. 사용할 때만.
어, 그래요.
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모기장이 이렇게 내려와요.
네.
모기장이 내려오고, 또 이제 밖에서 누가 이제 쳐다보는 게 싫다, 이렇게 암막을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제가 지금 천장에 머리가 안 닿아요.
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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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작은데도 실내가 어느 정도 확보돼 있습니다.
백칠십사 정도 되는데, 꼭 이 실내가 의외로 꽤 높아요. 예.
일 미터 칠십오 정도 확보돼 있어요.
어, 네네.
예.
아, 굉장히 시트가 예뻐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노 시트라 해서 친환경 소재로 저희가 만들었어요.
어, 네. 친환경 소재로.
예, 예. 예, 이건 이제 다른 거 그 아쿠아크린보다 좀 더 좋은 건데, 여기 뭐 커피나 음, 음식물을 흘려도 물을 닦으면 바로 질 수 있게, 예, 그런 소재거든요.
음, 네네. 오, 이 소재가.
예, 그리고 이쪽에도 저희가 이제 일- 일부 이렇게, 예, 여기서 주방에 있으면 이게 좀 테이블이 적으니까 여기다가 뭐 얹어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네네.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놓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 역시 항공사에 계셔서 그러는지 이 손님의 그 어떤 그, 어, 그 마음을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요- 여기도 테이블은 이제 이게 내릴 수가 있어요.
네.
이게 공압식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젖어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어, 예. 어, 높낮이가 저기 조절이 돼요.
예, 높낮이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트를 이쪽으로 빼시고 이렇게 빼시면 이게 침실이 돼요.
예. 음.
예, 그래서 한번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한번 좀 만들어줘 보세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와, 순식간에 그냥 특급 호텔이 하나 나왔네요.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가 이 미터입니다.
예, 예.
실내가 이 미터니까 뭐 충분히 성인 한 세 분 정도, 일 미터 칠십에 예, 이 미터니까 성인 세 분이 잘 수 있어요.
그러네요. 아니, 너무 예뻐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제 혼자서 이제 독서 같은 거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독서등 켜놓고 예, 독서할 수 있고요.
예? 어, 네. 네. 어, 네.
예.
아니, 이 창문이 양쪽으로 뚫려서 그러는지 모르지만, 지금 여기 지금 에어컨 안 들어왔잖아요.
예. 예, 예. 예, 에어컨 안 들어왔어요.
굉장히 시원해요.
예, 굉장히 시원하죠. <laughs>
어, 아주 쾌적한 그, 굉장히 상당한 그런 개방감을 지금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예.
어, 아늑하고.
예. 이것도 이제 통, 예, 에어컨은 지금 밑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지금 에어컨도 설치가 되나요?
창문형 에어컨.
아, 설치가 돼 있어요.
네네.
음, 이 아래쪽에서.
네네. 창문형 에어컨.
어, 음, 이거는 어떻게 옵션인가요?
네, 그건 옵션입니다.
어, 옵션이고.
예.
그럼 지금 이게 가격이 얼마로 돼요?
예. 아, 가격은 기본가가 천삼백만 원이고요.
기본형이? 천삼백.
천삼백만 원에 요 전자레인지하고, 어, 요건 옵션이고, 지금 그 이제 백 리터 냉장고, 가스레인지, 싱크대, 요런 조명 같은 거, 요런 건 다 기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캠핑장을 이용하실 때는 그 옵션을 안 하시고 그냥 이 기본 상태로 가셔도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어, 네. 네네. 대표님, 저 끝에 한번 앉아보세요.
아, 예, 예. <laughs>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예.
아무튼 그, 어, 지금 이게 다시 한번 저 원상복구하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원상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예.
그냥 순식간에 그냥 침실이 만들어지고.
예.
어, 그러네요. 예, 여기 그 차 마시면은 아주 뭐 카페 부럽지 않겠는데요?
예, 여기 한 네 분이 앉으셔도, 네 분, 성인 네 분이 앉고, 여기 아이 두 명.
네네. 저도 한번 앉아, 저도 한번 앉아볼게요.
예, 예, 한번 앉아보세요.
아유, 어, 굉장히 좋은데요?
예.
<laughs> 어, 그래. 그러면 이게 옵션까지 풀로 했을 때 얼마 정도 된다고?
완전히 풀로 하시면 천팔백 정도 나옵니다.
천팔백. 그러면 그 옵션 안에 뭐뭐가 들어간다고 대표적으로 한번.
예. 예, 거기에는 이제 어닝하고, 예, 그 다음에 에어컨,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요.
어닝. 예. 예.
예, 배터리 좀 업그레이드 하시고, 전자레인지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시동 히터, 예, 그 다음에 예, 태양광도, 예, 태양광도 되고, 예, 그렇게 해갖고 천팔백 정도 갑니다.
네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태양열도 있다고 그러네요. 아, 태양광. 예. 음. 어, 천팔백.
예,
그러면 많이 욕심내지 않고 약간 그거보다 좀, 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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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게 많이 한다면은
예, 예. 그렇게 하시면 천오백에서 천육백 정도.
천오백, 천육백 정도만 해도, 어, 음, 그래요.
예, 예, 네, 그러면 괜찮아요. 그 정도만 하셔도. 예,
아무튼 그, 이곳이 지금 평택인 것 같더라고요.
예, 평택입니다.
예, 이게 굉장히 아주 주변에 전원 마을 같은 그런 곳에 이렇게 자리 잡으셨는데, 지금 이 제품 말고도 그 후속, 어,
네, <laughs> 네, 예. 좀 샤워실 있는 버전을 좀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 그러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제가 언뜻 살짝 봐- 보긴 봤는데 기대됩니다.
예, 예.
아무튼 우리 대표님 뭐 더 소개해 주실 것도 없나요?
<laughs> 네, 지금 뭐 다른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겨울에도 여기 차지 않게 여기 다 외자로 했어요.
네.
벽면을. 예, 벽지로 안 하고 외자로 다 했고, 요 앞, 예, 그리고 요 앞에도 이렇게 모기장하고, 예, 이렇게 블라인드 암막으로 다 처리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언뜻 봤을 때 굉장히 벽이 두껍더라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잘 때 이렇게 올리시면, 예, 그, 저 하나도 안, 빛이 안 들어오거든요.
어. 네네. 예.
여기에도 이제 이백이십하고 여기 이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소켓에, 예, 들어가요.
네. 아주 곳곳에 편의시설이 잘 돼 있네요.
요 밑에가 이게 무시동 히터에 이제 히터가 올라오는 송풍, 송풍 라인이에요.
아, 따뜻한 바람이 여기서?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예, 아까도 어, 언뜻 그 유리도 봐도 유리가 단 유리가 아니라, 예.
예, 요게 이중입니다. 이중이라서 이쪽 안에 질소가 충전돼 있어요.
아, 질소가,
예, 그래서 이제 그 단열이 잘 되게 이중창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뭐 특수한 그런 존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이게 단열과 그게, 어, 확실하겠네요. 그러니까.
네네네.
어, 그래요.
예. 요즘 이제 또 캠핑하다가 이게 또 저 뭐 저기 저 냄새 나서 또 사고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아, 일산화탄소.
그래서 예, 그래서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예, 기본으로 이렇게 적용해 놨고요.
어, 그렇구나.
예.
우리 끝으로 대표님, 그 캠핑을 마음 먹고 계신 예, 분들에게 그 이 캐러반의 장점, 텐트와 일반 그런 것과의 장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고 우리 마무리 짓는 걸로 하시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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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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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텐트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텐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비가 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사실 또 말리기도 불편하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좀 싼 금액으로 좀 이렇게 접근성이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좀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네.
그리고 요즘은 이제 화장실을 이제 안 놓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캠핑카를 제가 다른 회사에 있을 때도 지금 몇 년 있어 왔는데 화장실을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화장실이 또 들어가다 보면 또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화장실을 빼고 좀 일반인들이 좀 접근하기 좋은 가격으로 그래서 이제 카라반의 이제 맛을 한번 느껴보자.
네. 어. 네. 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좋게.
음.
예, 그래서 너무 부- 또 비용 부담이 가면 사실 좀 처음에 시작하기 힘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저렴하게 이렇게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그렇죠. 엄두가 안 나죠.
예, 예, 그렇죠.
사실 보급형 같은 경우는 그냥 그림의 떡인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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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아무튼 우리 대표님, 이 좋은 제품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굉장히 많이 주문이 밀렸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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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지금 주문을 하면 어느 정도 걸리나요?
지금 하면 한 거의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요?
예, 예.
와, 대박 나셨네.
<laughs> 예.
예, 아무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 여기 찾아오시려면, 그리고 전화번호 뭐 이런 거 하나 좀 남겨주세요.
네, 여기, 네, 예. 예, 예, 여기 저기 찾아오시려면 그 송탄 아이씨라는 그, 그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있어요.
네. 네.
거기에서 오 분 거리고요.
네.
네, 제 전화번호가 공일공 구오칠오 오육칠입니다.
네, 네.
예, 그 여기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주, 예, 주소를 저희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예, 이쪽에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고 <laughs> 예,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그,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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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무튼 직접, 직접 와서 보셔야지만 이게 얼마나, 어, 정성을 들이셨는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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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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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